메카닉의 대처로 퀸과 히드라를 준비한 김민철, 이재호는 퀸 대처로 온리 골리앗을 시전합니다.
저 좁아요. 좁은 길에서 좀 피해를 많이 보였고 퀸이 칠 의미가 없어요.
온리 골리앗과 온리 히드라의 대결 어떻게 될까요?
이러면은. 이 탱크를 찍어야 의미가 있거든요.
자, 그렇죠.
이 지금 퀸들은.
어, 자. 일단 굉장히 많이 줄이긴 했어요, 골리앗. 이, 이게, 어, 퀸의 활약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몰아는 냅니다. 하지만 이렇게 되면,
녹습니다. 녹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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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냥 녹습니다. 아, 이거 이재호 선수 이렇게 온리 골리앗으로 오, 좀 괜찮은, 아, 그래도 밀긴 미는데 추가 골리앗 달려오거든요.
네. 자, 부,
아, 이거 무조건 지금 이게 마지막 전투예요. 이게 최, 최후의 전투인데 어, 밀 수 있나요?
네. 자, 이거를 밀어내느냐, 밀어내지 못하느냐. 하지만 일단 가장, 어, 자, 일단 밀어내지만, 자, 후속병력!
어, 이거 구도가 저가 좋아 보이는데요. 네, 밀어내는 분위기예요. 아, 이러면 저그가 저가 이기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자, 이렇게 되면, 히,
네. 온리 골리앗의 한계가 결국엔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
네.